자, 봐봐. 여기 x, y가 실수라고 했고 지금 뭘 줬냐면 x제곱도 있고 y제곱도 있고 문자가 x, y 두 개가 들어가 있어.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x는 x에 대해서 y는 y에 대해서 각각 이 안에서 바꿀 거야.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자, 먼저 이 18을 제외한 나머지 x 먼저 볼게. 요만큼 보면은 2로 묶어내. 묶어내면 얘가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 이렇게 될 거지. 이렇게 둬. 그리고 우리 완전 제곱식 바꾸듯이 x의 계수가 마이너스 6이고요. 이걸 2로 나누면 마이너스 3이고 이거의 제곱을 더해줘. 앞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그럼 플러스 9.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9도 해야 되는데 앞에 2가 묶여있으니까 마이너스 18 이렇게 나가겠지. 자, 그 다음 누구 남았어? 뒤에 y제곱 플러스 4y도 같은 방법으로 얘는 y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그대로 써주고, 자, 그 다음에 요 계수가 누구야? 플러스 4고 이거의 반이면 2, 이거의 제곱을 더해줘. 더해주면 플러스 4. 그리고 얘는 앞에 묶인 게 없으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4. 그리고 원래 있던 플러스 18을 가지고 와. 그럼 얘가 어떻게 묶이냐면 2에다가 자, x의 마이너스 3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18은 쭉 모아서 맨 끝에다 놓을 거야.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되냐면 더하기 y 플러스 2의 제곱. 자, 그럼 누구누구 더해줘야 되냐면 지금 남은 애들이 마이너스 18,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플러스 18이야. 그럼 마지막에 누구만 남아? 마이너스 4만 남겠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4. 이렇게 됐어. 그럼 이 최소값은 어떻게 구해주냐면 어떤 성질이 있냐면 실수를 제곱하면 0보다 크다라는 성질이 있잖아. 그러니까 즉 얘도 제곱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얘도 제곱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을 거야. 그러니까 최소한 누구? 얘. 얘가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최소는 얘가 0이라고 치면은 마이너스 4가 최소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최소값은 맨 뒤에 있는 상수, 즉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